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마지막 장인 십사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십사 장에서는 예루살렘을 대적하는 나라들을 치시는 장면과 예루살렘이 복을 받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본절은 이스라엘을 초토화한다는 말로 이 절에 자세한 설명이 나옵니다. 이 절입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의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본절은 요한계시록 일곱 나팔 재앙 중 네 번째 나팔 재앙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본절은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치시는 장면에 대한 묘사인데 예수님 재림의 때를 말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에스겔서와 요엘서에는 성전에서 생수가 솟아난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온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본절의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루어질 일을 묘사한 것인데 마치 새 예루살렘 성에서 이루어질 일로 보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본절의 삼중 재앙은 궁극적으로 선민을 대적한 자들이 받을 참혹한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하나님의 백성을 치려던 원수들이 서로 원수가 되어 공격함으로 자멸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나라들은 철저하게 파멸되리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을 박탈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본절의 말씀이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묘사라고 볼 수 없는 것은 새 예루살렘 성에는 성전이 없기에 그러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가나안 사람은 우상 숭배자를 상징하는 말로 봐야 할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은 에스겔 삼십칠 장과 삼십팔 장을 연계해서 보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거나 돌아오게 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받을 복이라고 볼 수 있으나 아직까지도 이루어지지 못한 말씀이 되었기에 천년왕국에서 이루어질 일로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